자, 안녕하세요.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기아 봉고쓰리 냉동탑, 냉동탑차 일 톤 킹캡 차량이고요. 이제 하이, 하이 탑차라고 얘기해야 되나? 하이 냉동 탑차입니다. 이제 낮은 탑이 있고 높은 탑이 있는데 하이 탑이고 냉동 탑이고 수동 미션, 주행거리는 약 육만 구천 킬로미터, 판매 금액은 천칠백삼십만 원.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오일 출고 이천십구 년식 수동 미션, 주행거리는 약 육만 구천삼백이십칠 킬로미터, 단순 수리 있음, 사고 없음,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이제 무사고 차량이고요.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. 따로 뭐 클러치도 멀쩡하고 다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. 연식이 워낙 좋다 보니까 당연히 특이사항은 별, 있을 게 별로 없겠죠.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사진, 전면 측면 사진, 후면 사진, 후측면 사진. 이제 탑 안에 냉동탑이고 앞좌석 온도계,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구천삼백삼십오 킬로미터, 그리고 열선 시트, 사이드미러 열선 장착되어 있고요. 에어컨, 수동 미션, 미끄럼 방지, 네, 이렇게 타이어는 거의 뭐 새 것처럼 보이고요. 상태 좋아 보이고 휠도 깨끗해 보이네요. 뒷타이어도 깨끗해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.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기아 봉고쓰리 화물차 냉동탑차, 냉동 하이탑차입니다. 하이탑차 일 톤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약 육만 구천 킬로미터, 수동 미션, 천칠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